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암호화폐와 인공지능, 이 두 가지 막을 수 없는 힘이 부의 창출 방식, 우리의 삶과 소통 방식을 재편하고 있죠. UChain은 이 둘을 결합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들을 하나의 혁신적인 기술로 통합했습니다. 십 년 이상의 블록체인 경험, 삼백만 이상의 커뮤니티 회원, 그리고 수십억 달러의 거래량이 이를 뒷받침합니다. 우리는 대규모 서비스 제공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기반에는 속도와 확장성을 위해 설계된 분산형 블록체인 UChain이 있습니다. 핵심에는 UCN 코인이 있죠. 초인플레이션 방지 메커니즘과 실용적 생태계로 지속적 성장을 위해 설계된 코인입니다. UChain은 삼 년 내 일억 사용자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는 유씨엔의 가치를 높이고 코인당 십만 달러 가격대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. 암호화폐와 에이아이가 미래라는 건 모두가 알지만 대부분에겐 그 시작이 복잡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우리는 획기적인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. 추가 노력 없이 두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동화 기술입니다. 간단하고 자동화되며 당신의 거래소 계정에서 안전합니다. 더 큰 성장을 원하세요. 유씨엔으로 연간 백, 천, 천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안정성을 선호하세요. 비트코인으로 연간 삼십, 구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봇, 두 가지 옵션. 성장 또는 안정, 당신의 선택입니다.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뒤처지지 마세요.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부의 이동에 동참하세요. UChain, 암호화폐와 에이아이의 만남.